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컴퍼니빌더 패스트트랙 아시아입니다. 엑셀러레이터는 창업을 한 지 얼마 안 되는 초기 기업이나 창업을 준비하는 팀이 빠르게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멘토링 등 비즈니스 자문을 해주거나 자금, 공간, 인력을 지원하는 등 보육을 주 목적으로 합니다. 브이씨는 말 그대로 투자, 사업 아이템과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하죠. 컴퍼니빌더는 조금 개념이 다른데요. 컴퍼니빌더는 팀 구성, 아이템의 개발 방향, 마케팅 전략 등에 이르기까지 스타트업의 창업부터 경영 전반에 참여하며 공동 창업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엑셀러레이터나 브이씨와 달리 지분을 확보하고 경영권을 가지는 스타트업의 지주회사인 거죠. 패스트트랙 아시아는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된 곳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온라인 교육 서비스 패스트캠퍼스를 창업한 곳입니다. 패스트캠퍼스 외에도 공유 오피스 사업을 진행하는 패스트파이브, 벤처캐피털 패스트벤처스, 온라인 마켓 헬로네이처 등이 있습니다. 창업 후 십 년 동안 창업한 회사만 열한 개, 해당 기업 가치를 모두 합치면 팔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죠. 패스트트랙 아시아의 박지웅 씨이오는 벤처캐피탈에서 배달의 민족, 티켓몬스터, 크래프톤 등의 투자를 주도한 경력이 있는 분인데요. 브이씨에서 티몬 투자를 주도하면서 티몬이 출범한 지 일 년 정도 만에 사천억 원에 매각되는 것을 보고 창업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투자사가 급성장을 한 것은 굉장히 기쁜 일이지만 투자만 했다는 것이 아쉬워 직접 사업에 뛰어들고 싶었다는 거죠. 패스트트랙 아시아는 꾸준히 성장하며 최근 이천이십삼 년 구월 크래프톤으로부터 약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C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금방이라도 새로운 스타트업을 선보일 것 같은 패스트트랙아시아, 앞으로도 기대해봅니다.